회사 이름이 애니파크잖아요. 이름에서 나오는 것처럼 온라인 게임을 처음에 만들고 싶었던 게 아니고 애니메이션 회사를 만들고 싶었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픽사가 따라잡을 만한 거리에 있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2000년 한 해 동안 열심히 뛰었는데 거의 돈 하나도 못 벌고 이제 자본금 다 소진하고, <laughs> 그러고 나서 창립 멤버들이 모여서 앞으로 우리가 정말 라면만 먹으면서도 할 수 있을 만한 일이 뭘까? 그러니까 그 얘기는 돈을 못 벌어도 정말 할 수 있을 만한 좋아하는 일을 하자. 그때 창립 멤버 5명이 공통적으로 게임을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2001년부터 이제 온라인 게임으로 전환을 했습니다. 그간에 여러 게임들을 만들었는데 그래도 지금 애니파크 하면 마구마구만 유저분들이 이제 아시잖아요. 우리가 잘하는 일에 집중하는 게 맞다라는 걸 좀 긴 시간을 거쳐서 돌아서 좀 느끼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야구 하나만 가지고도 장르와 플랫폼, 국가, 저희가 나가야 될 부분이 너무 많다는 걸 좀 느끼게 됐고, 궁극적으로는 구장이에요. 야구장을 만드는 건데, 사실 게임 회사로서 이제 구단을 하는 장점도 있지만 야구장을 가진 장점은 좀 비할 바가 아닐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말 상상할 수 있는 그 경기장 안에 들어가는 순간 야구와 게임이 완전 하나가 되어 있는 어떤 그런 복합적인 공간. 게다가 이제 아마 그런 게 가능한 시점이면 뭐 VR 같은 것들이 이제 많이 연동이 될 수 있는 시기일 것 같고요. 그래서 좀 영화에서만 나올 것 같은, 그러니까 SF 영화에 나올 것 같은 그런 게임과 야구가 하나가 된 야구장을 갖는 거 저희 최종 목표로 갖고 있습니다. <laughs> 저희 아버지가 전라도 분인데 저 어렸을 땐 몰랐어요, 그런 거. 근데 그냥 야구가 시작했는데 아버지가 그냥 해태 타이거즈를 좋아하니까 그냥 좋아했고요. 그러니까 빨간 옷이 무조건 멋있어 보이고, 그때 이제 어린이 회원 가입해서 빨간 잠바, 빨간 모자 쓰고 다니면서부터 그냥 막무가내로 좋아했었어요. 근데 그런 거는 참 이렇게 어떤 첫사랑 이렇게 딱 정해지면은 절대 안 바뀌잖아요. 서울팀을 좋아하려고 해본 적도 있지만 가슴속에 있는 타이거즈가 지워지지 않는 그런 것 같아요. 잘하는데 되게 겸손해요. 예를 들어서 9이닝 1실점 12삼진 굉장히 잘 던진 그런 날 얘기를 해도 에이 맨날 지다 오늘 한 번 이겼는데요 이렇게 얘기하는, 그러니까 잘하는데 겸손한 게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마구마구 만들면 되게 재밌는 건, 저는 여전히 개발자지만 팬이고 선수들을 보면 막 가슴 설레고 그런데 그 친구들이 오히려 저한테 마구마구의 개발사 사장님을 만난다는 게 너무 영광이라고 이런 얘기할 때 막 몸이 찌릿찌릿한 그런 느낌이 되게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스스로 요즘에는 게임인이라고 안 하고 야구인이자 게임인이라고 <laughs> 얘기하는 정체성의 혼란이 좀 와요. 사실 하는 거는 되게 좋아하는데 제가 하는 걸 다른 사람들이 좋아하지는 않는 <laughs> 그런 정도. 어떤 정도냐면요, 이렇게 지방을 내려가다가 휴게소에 잠깐 섰는데 일행들은 다 화장실 갔는데 저만 할 거 없는데 앞에 그 배팅 기계 있으면은 혼자 들어가서 <laughs> 화장실 갔다 오는 사이에 배팅 휘두르고 그래요. <laughs> 저한테 오는 소통의 길을 하나라도 더 늘리려고 되게 노력을 했어요. 저는 우리 회사 사람들한테 정말 편하게 대하려고 하고, 진짜 형, 술자리에 가면 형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그렇게 다가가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지만 그래도 그 친구들한테는 제가 어려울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저한테 어떤 수단을 써서 얘기해도 되고 어떤 시간에 얘기를 해도 좋고 술 먹다가 나한테 욕해도 좋고 뭐든지 다 괜찮다. 말을 해야 될 걸 안 하는 것보다는 어떤 식으로든 표현하는 게 무조건 더 좋다라고 계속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끝까지 좀 유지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이제 12년 동안 여러 장르의 온라인 게임들을 개발해 왔는데, 그래도 마구마구가 이제 국내 야구 1등이라는 어떻게 보면 작은 목표를 이제 하나 이뤄낸 것 같아요. 근데 이제는 무한 경쟁, 국가 구분이 없어지고요. 앞으로 애니파크가 전략적인 타겟으로 잡은 스포츠 게임 분야에서 세계 1등에 올라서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처음에는 고생을 하지만 결국 그 결과를 이뤄냈을 때는 대기업을 10년 다닌 사람보다 훨씬 더 빨리 성장할 수 있고, 그게 어떤 벤처의 매력이고 산업의 의미인 거잖아요. 근데 너무 많은 친구들이 조건부터 따지고 들어오고 싶어하는 모습들을 많이 봐요. 그러니까 그런 모습은 아무리 그 친구가 똑똑하고 좋은 스펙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일단 애니파크에서는 안 뽑을 거예요. 그리고 아마 다른 웬만한 모든 게임 회사의 임원 CEO들도 그런 친구들은 원하지 않아요. 게임 산업은 대한민국 젊은 세대가 만들어낸 첫 번째이자 유일한 세계 1등 산업 분야입니다. 이걸 또 만들어내고 지켜내는 역할, 우리가 충분히 해볼 만한 일이라고 생각하고요. 자부심 갖고 게임업계에 뛰어드십시오. 화이팅!